통해서 이렇게 쭉 잡아서 올려주면 좀 더 이제 얼굴과 목 사이에 경계를 확실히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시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라비앙성형외과 조인국 원장입니다. 피부가 이제 지방이 많아서 늘어져 있는 만큼 피부도 이제 늘어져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 늘어진 피부와 밑에 있는 근막층 등을 이 브이밴드를 통해서 이렇게 쭉 잡아서 올려주면 좀 더 이제 얼굴과 목 사이에 경계를 확실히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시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지방 흡입만 하는 경우와는 달리 그 지방 흡입의 효과를 좀 더 극대화할 수 있고요. 그 효과가 좀 더 오랫동안 이제 유지할 수 있다는 그게 장점인 것 같아요. 엘라스티꿈이라는 실인데요. 이탈리아 성형외과가 만든 이제 실인데 얘가 뭐 때문에 특허를 받았냐 하면 보시면 얘가 탄성이 있어요. 이제 목 부위는 특히나 이제 움직임이 많은 부위잖아요. 탄성실을 이용해야지 자연스러움이 오랫동안 유지될 수 있다는 또 장점이 있어요. 그게 또 이게 특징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. 나이가 들면서 피부가 처지게 되죠. 목 부분도 이제 피부랑 이제 안에 근막층도 같이 처지게 돼서 목주름이 생기게 되는데요. 그래서 뭐 사십 대 중반부터 육십 대, 요즘 뭐 삼십 대들도 이제 피부가 처져서 목주름이 생겨서 고민이신 분들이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사각턱 수술을 하거나 또 이제 양악 수술을 통해서 이제 뼈 부위에 이제 조직의 볼륨의 변화가 있는 환자들이죠. 수술을 통해서 뼈는 줄어들었는데 그 줄어듦을 피부랑 연부 조직, 뭐 침샘 같은 조직들은 따라서 이제 줄어들지 못하는 경우가 많죠. 그런 과다한 연부 조직들이 밖으로 표현되면서 약간 부해 보이는 경우, 또 처졌다고 생각하시는 경우도 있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말씀드렸다시피 뼈가 줄어드는 만큼 피부랑 이 살들은 따라서 못 줄어드니까 그런 경우에도 이 수술을 하면 효과가 좋을 것 같아요. 지방이 많은 경우에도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는데요. 그러니까 얼굴 지방이 이제 많아가지고 얼굴과 목 사이 경계가 불분명한 사람일 경우 이 지방 흡입 이후 좀 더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이 수술을 통해서 도움을 받을 수 있겠어요. 또 그 효과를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는 또 장점이 있어요. 어, 절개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는데요. 절개는 이 실이 들어갈 수 있는 구멍 정도, 그러니까 실로 뭐 바늘로 우리가 꼬맨다 하더라도 한두 바늘 정도 이제 귀 양쪽 귀 뒤 그리고 그리고 목의 중간점 포인트를 잡는 그 부분만 절개가 들어가기 때문에 흉터에 대한 걱정은 크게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일상생활은 보통 그냥 지방 흡입과 크게 다른 점은 없어요. 또 요즘은 많이 또 마스크가 이제 필수인 시대잖아요. 그 마스크를 이렇게 쓰고 다니시면 그게 뭐 이제 일상생활에 불편하신 점은 없으실 겁니다. 다음날 바로 회사 가도 뭐 좀 크게 무리는 없을 거예요. 그냥 약만 삼 일 정도 드시면 크게 무리는 없을 것입니다.
우리가 인위적으로 새로운 얼굴과 목 사이 경계를 만들어주는 수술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얘가 탄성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일시적으로 목을 이렇게 조아주기 때문에 목졸림 현상 같은 게 한 일, 이 주 정도 있을 수 있을 것이에요. 이게 또 이제 수술을 하고 나서 또 피부란 또 조직들이 새로 리모델링 되면서 어, 적응을 해 나갈 거예요. 뭐 그래서 목졸림 현상이 한 뭐 사람마다 개인차는 있겠지만 한 일, 이 주 정도 있을 수 있다. 어, 근데 적응은 하실 것이다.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언제든지 뭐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이제 달아주시고요. 언제든지 뭐 저희가 영상을 통해서든 또, 또 댓글을 통해서든 그렇게 저희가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